완전체로 이제 데뷔를 하면서 저희가 이제 첫 번째 멤버부터 이제 완전체까지 약 이 년이라는 시간이 걸렸거든요. 그래서 이제 완전체로 나오면서 좀 벅차기도 하고 설레고 떨리는데요. 굉장히 이제 또 시간이 오래 걸린 만큼 팬분들께서도 많이 기다려주셨거든요. 그래서 그 긴 시간을 기다려주신 만큼 앞으로 더 좋은 모습을 보여드리는 이달의 소녀가 되고 싶습니다.
네, 자 또.
어, 오랜 시간이 걸린 만큼 그 시간이 헛되지 않게 저희가 준비한 게 많잖아요. 어, 그래서 준비한 걸 다 보여드릴 수 있었으면 좋겠고 또 저희 타이틀곡인 오늘 여섯 시에 나오는 하이하이라는 곡을 통해서 이달의 소녀를 대중분들께 좀 더 알릴 수 있고 저희가 더욱 성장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.
음, 기대되고 무엇보다 더 긴 시간 함께 해주는 멤버들에게 고맙다고 말하고 싶습니다.
네. 어, 비비는 중국 홍콩 멤버인데 어, 한국말을 잘하네요.
네. <laughs>